잃어버린 농심. 땀방울을 훔치며 식구들이 힘을 합쳐 심어놓은 고구마, 터질 것 같은 허리를 겨우 펴며 아이고 이제 다 심었다. 흡족한 웃음을 만면에 띄우는 건 가을의 풍성한 희망을 가슴에 품었기 때문이다. 하루 밤사이 물거품이 되어버린 고구마밭, 멧돼지가 울타리를 뚫고 들어와 밭 전체를 주둥이로 파헤친 모습. 야생동물 보호도 좋은 일이지만 농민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누구를 위한 야생동물 보호인가? 노루, 사슴, 멧돼지, 까치, 비둘기, 농사짓는 농민에겐 원수같이 느껴진다. 피땀 흘러 갖고 온 농작물을 고스란히 야생동물에게 바쳐야 하는 것이 소위 인간이 해야 하는 것인가? 흩어진 고구마 동굴을 떨리는 손으로 다시 심으며 한 가닥 바람마저 앗아간 멧돼지를 원망한다. 야생동물 보호를 말하는 이를 원망한다. 전쟁에만 눈이 먼 정치인을 원망한다. 야생동물은 산에서만 자기 영역으로 살아야 한다. 인간이 살아가는 최소한의 영역까지 침범해서는 안 된다. 인간은 자기의 영역을 침범한 자들을 몰아낼 의무와 권리가 있다고 본다. 정치인들이여, 이것이 그대들이 해야 하는 일이라고 농사꾼은 말한다.